안녕하세요. 연서다육맘입니다. 와, 뭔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진짜 꽃샘추위라 하더니, 봄을 시샘하는 꽃샘추위라 하더니 요즘에 오늘 나가보니깐요, 개나리도 피고 목련도 피고 꽃들이 많이 폈더라고요. 그런데 밤에 보면은 겨울로 가는 날씨처럼 너무 춥죠. 그렇지만 다행히 영하로 떨어지지 않아서 아이들은 다 괜찮고요. 저희 집 아이들은, 저희 집 옥상 다육이들은 추운데 적응을 해놔서 이제는 웬만한 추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좀 추운 데서 단련을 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웬만한 추위는 저희 집 아이들 괜찮아요. 이제 전체 노숙을 시켜도 일 도라도 뭐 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또 옥상에 올라와서 또 앞에 또 다이도 새로운 다이도 한번 놔봤고요. 이래 보시면 앞에 하얀 다이 보이시죠? 이제 하얀 다이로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이도 늘어나고 꽃도 늘어나고 줄어들지는 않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 요즘 봄, 봄 되니까 진짜 그야말로 색감이 환상적이고요. 진짜 이런 아이들을 안 이뻐할래 안 이뻐할 수가 없고 진짜 매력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봄비를 맞으면서 저희 집 아이들 자구도 그렇고 폭풍 성장한 것 같아요. 이래 보시면은 이 아이는 크리스본이라는 아이인데요. 자구가 그냥 쑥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꽃대들도 이제 꽃을 피려고 몽우리를 이렇게 다 맺혔는데요. 꽃대가 만발합니다. 저는 꽃대를 거의 안 잘라줬어요. 꽃을 보고 제가 잘라주려고 이렇게 놔뒀는데, 흑장미도 처음에 올라온 거는 제가 잘라줬어요. 근데 후에 올라온 거는 제가 놔뒀는데 흑장미라 꽃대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올라와요. 네, 곧 꽃 필 것 같죠? 이렇게 몽우리가 이렇게 저가 있습니다. 올해는 제가 꽃이 펴면은, 피면은 꽃길이 좀 부비부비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꽃대를 다 놔뒀답니다.
이 긴잎적성도요, 이번 봄비를 맞고 자구가 이렇게 쑥 자라났답니다. 자구가 여기저기 많이도 있지만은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긴잎적성은 참 무던한 아이입니다. 잘, 잘 커주는 아이인데요. 한번 키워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 아이도 보시면은 이 아이 저는 이름은 몰라요. 그렇지만 이 자구들이 비 맞고 그냥 쑥 얼굴을 내밀었답니다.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이 큰 다육, 이거 저희, 저희 집 대품 다육인데요. 이거 마운틴이라는 창입니다. 저도 모르게 언제 이렇게 자구를 달았답니다. <laughs> 저도 몰랐어요. 보시면은 두 개 지금 달고 있거든요. 보이시나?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 세상에 언제 지네끼리 이렇게 주인도 모르게 이렇게 다, 자구를 달고 있답니다. 이 꽃대도 만발하고 있고요. 아, 이 옥상에 올라와서 지금 아이들 지금 재정비를 하면서, 와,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참 실제로 보면은 색감이 더 이쁜데요. 이 앞에는 이쁜 아이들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배치해 봤고요. 이 화재도 저 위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내려봤습니다. 아, 저희 집 화재, 저는 저희 집 화재를 한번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요. 진짜 그야말로 불꽃인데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더 이쁜데요. 그 옆에는 라자가고요. 이거는 레몬베리, 레몬베리라는 아이도 너무 예쁘죠. 색깔이 뽀얀이 진짜 민트색 그대로인데요. 꽃대를 다 물고 이렇게 있답니다. 이 미니벨도 너무 예쁘죠. 색깔이. 아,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 저거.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 저 옆에 옆에다가 스티로폼 넣고 그 위에 놨던 아이들 요 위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자리가 없어서 밑에 들어가 있던 아이들도 많고요. 안에 있던 아이들도 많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이렇게 진열을 하려고 제가 이렇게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아, 희성도 너무 이뻐졌는데요. 이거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 잘 담아지나 모르겠어요. 이 앞에 있는 아이는 아르케인이고요. 모닝 뷰티. 이 아이는 런연이. 런연이 색깔도 너무 예쁘죠. 물은 안 들었지만 참 독특한 색, 색을 띠고 있는 매력이 있어요. 런연이는 자기만의 특색이 있어요. 로제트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요. 그 뒤에 있는 애는 핑클룹이고요. 이 아이는 니크시아, 니크시나라는 아이인데 물구멍 없는 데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그래 잘 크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별로 물을 좋아하지 않는 아이, 아이예요. 가끔 한 번씩 좀씩 주면은 제가 꽃대를 다 뽑아줬더니 이렇게 로제트가 이렇게 어물어지면서 로제트가 이뻐진답니다. 이 아이는 꽃대를 안 뽑아주면은 꽃대가 커서 뭉탱이로 올라와요, 꽃대가. 그래서 로제트가 쭉 벌어져서 얼굴이 진짜 미워진답니다. 아직까지 여기 자국이 남았는데 제가 안에 있는 것까지 싹 파줬더니 뭐 꽃폭탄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괜찮고 여기 로제트가 이쁘, 이쁘게 이렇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예, 얼려심도 너무 예쁘졌죠? 예, 행복한 꽃그릇에다가 이렇게 십자성, 남십자성이요. 색감이 너무 예쁘답니다. 남십자성도. 저희 집 신동은 여전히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요. 이 아이는 참 매력적이네요. 꽃이 너무 오래 갑니다. 진짜 저 꽃 핀 지가 언젠데 안 지고 이렇게 있답니다. 이 스페인 마리아도 보시면은 색감이 너무 이쁘죠. 지금 골드색으로 지금 가는 중인데요. 색감이 노란이 참 예쁘답니다. 이 아이는. 사치, 사치철화람, 사치철화 그런, 아, 네, 사치철화가 아니지. 사치철화가 아니고. 이렇게 창들도 보시면은요. 예, 오렌지 에본에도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노란 꽃이 필라나 이렇게 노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아, 오렌지 에보니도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노란색이 오렌지, 오렌지색이지. <laughs> 오렌지 에보니니까 오렌지 색깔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노란색을 더 많이 띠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헬리아, 헬리아인데요. 헬리아도 참 색감이 많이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동훈이라는 아이고요. 동훈이. 이 아이는 스페인 에보니랍니다. 이 아이는 홍상생술인데 저희 집 홍상생술은 아직 물이 안 들고 있어요. 그냥 성장만 하고 있답니다. 성장은 잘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그, 그 옆에는 밥그림이고요. 스페인 에보니도 참 예쁘죠. 아니, 스페인 마리아요. 스페인 마리아 참 예쁘죠. 색감이 골드색으로 점점 가고 있답니다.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많이 올렸고요. 아, 꽃대를 안 물은 애들이 없습니다. 이 아이는 미녀와 야수인데요. 미녀와 야수는 오늘 밖으로 나왔습니다. 전번에 뿌리가 뽑혀서 계속 집안에서 요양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뿌리가 든든한 것 같아서 이렇게 데리고 나왔고요. 이렇게 봄 햇살을 받으면서 오늘 예쁘게 커가고 있는 저희 집 아이들 오늘 또 한번 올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